오케이. 오, 멋집니다. 먼저 가세요. 오, 사람이 없네. 너무 멀리, 멀리 가는 거 아니에요? 저녁 올 때는 LED가 있죠, 확실히. 오, 자,
아까
깜빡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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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는 소리 나시지.
그리고 또 백등을 또 보여줘야 돼, 백등.
백등?
백등.
오, 백.
백등 하나.
오, 사장님 색깔이 원래 저래요?
백등.
빨간맛 나와요, 저쪽은.
네, 원래 영국식이 원래 빨간 거 해갖고.
원래 그래요? 아, 이게 오리지널이야? 아, 틀리네요?
영국식 원래 빨간 거 하나가 백등, 빨간 백등.
아,
나쁘지 않은 것 같아.
이거 안테나도 이쁘고 달랑달랑 거리면서. 아, 그리고 사다리도 이쁘네, 사다리도. 의외로 또 사다리가 또 포인트인데 또, 응? 너무 밝으니까 눈이 부셔. 와, 눈 되게 부시다, 이거. 사운드가 나오면 좋겠다.
그래.
바꿔서 해보실래?
아, 사운드가 이게 속도감인데.
백등. 오, 빨라. 근데 느리게 해야 돼, 차가.
여기다 별표 모양 있잖아요, 별표.
네, 그런 거야.
좀 있으면 별표 들어오거든요. 별표까지 하면 이쁠 것 같아요. 싸잖아요. 35만원이면 싼 거네. 카본 모양 이거 이쁘다, 이거. 와. 네. 이거 어떻게 테스트하죠, 이거? 요거 한번 해보시겠어요?
여기 없으니까.
아, 없어서 못하죠, 이거. 당차가 멋있는데, 이거. 일단 해보세요, 선생님. 이거를 어떻게 하냐면, 잠깐만, 여기를, <clears throat> 할 수 있어요. 할 수 있어요, 선생님. 예, 해보세요. 빼보세요. 얘 좀 많이 빼야 될 거예요, 아마. 많이 빼야 돼. 거의 다 빼가지고, 내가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. 다 아직 안 빠진 거죠? 한 바퀴 더 남았어요. 다 더. 다 뺀 거예요?
네, 다 뺀 거예요.
아, 그러면은, 이렇게, 여기에서, 이렇게. 당겨보세요.
이게요?
예.
뭐가 내려가고. 뭐 얘가 끌려오는데?
그래? 뭐가 끌려요?
얘가 끌려오는데? 아, 이게 아직 낙이 안
이게 어떻게 되냐면요, 이게 그냥 가는 게 아니라, 그죠? 그냥 가는 게 아니라 이거를 밀어보세요. 당겨보세요. 이게 낭떠러지 같은 데 떨어져 있잖아요.
네, 같이 도움을 줘야 돼요.
그러면 얘가 어차피 얘를 같이 당기면서 하는 거지, 통째로 얘를 잡아당긴 거는 솔직히 뭐 팔씨름도 아니고, 당겨가네?
네. 그러니까 얘가 같이 당기면서, 맞아요. 살짝 도움을 주는 거지.
당겨갔죠? 당겨가네요? 그러니까 기아도 풀렸을 때 당기는 거죠. 기아도 풀어야 돼, 상대방은. 락을 잠궈서 하거나. 오. 지금 이걸 힘으로 당기고, 이렇게 하는 거죠. 좋습니다. 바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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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. 자, 떼시고, 떼어주고, 떼어주고, 다시 원상복귀요. 자, 이렇게. 디디디디디디디디. 이렇게. 자, 이렇게. 오케이.
아, 이 소리는.
사운드 좀 이쁘죠?
아, 소리가.
오, 낙엽 소리. 오, 오, 좋아요. 오, 자연스럽게. 그렇지. 그렇죠. 오, 좋아요. 아, 힘을 쭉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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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요. 약간 더 뒤뚱뒤뚱거리면 좋은데, 그쵸? 자, 옵션을 얘기할게요. 자, 오늘 옵션 윈치, 그 다음에 망, 그 다음에 우리의 뭐냐, 통, 드럼통, 그 다음에 안쪽에는 뭐 별로 뭐 똑같고요. 하부 skid, 그 다음에 여기 옵션, 앞에 범퍼, 뒤에 범퍼. 그 다음에 아, 이거 보조됐구나. 안쪽에 금색으로 된 모터 마운트. 앞쪽 요게 지금 메탈이에요, 형님. 요거. 요게 지금 메탈이고, 요거. 자, 이렇게 해서 옵션을 장착하셨습니다. 오케이. TRX-4입니다. 짜잔.